아, 뭐야. 왜 또 졸리고 그래. 이거 한 시간에 끝내야 되는데. 도저히 안 되겠다. 내가 이 방법은 쓰지 않으려고 했는데 미안하다, 팔뚝아. 아!
뭐야, 왜 그래? 어디 아파?
아니, 팔이 조금 아파서 그래.
아, 이 자식 이거 맨날 졸더니만 팔베개 졌구만.
그게 아니라 나 졸릴 때마다 볼펜으로 찔렀더니 이렇게 됐어.
뭐야, 키티 문신했냐? 귀엽네?
아씨, 놀리지 마. 진짜 문신 될까봐 얼마나 겁나는데.
그나저나 너 오늘 어디 간다 했지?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빨리 잠이 들지? 신기하다. 야마! 야마!
나 안 잤어.